4호선 범계역세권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호계현대홈타운 1차 아파트 36평형 23층이 5억 9,600만원에 경매로 나왔습니다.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입찰기일은 2025년 9월 30일 화요일입니다. 감정가 7억 4천5백만원, 경매 최저가 5억 9,600만원, 입찰보증금 5,960만원입니다. 2003년 1월 준공된 아파트이며 총 604세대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금융권 평균 80% 정도는 경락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1억 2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4타경 1256입니다. 사건 번호를 알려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